열왕기상 22장 41절부터 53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이스라엘의 아합 왕 제4년에 아사의 아들 여호사밧이 유다의 왕이 되니 여호사밧이 왕이 될 때에 나이가 35세라 예루살렘에서 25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수바라 실히의 딸이더라. 여호사밧이 그의 아버지 아사의 모든 길로 행하며 돌이키지 아니하고 여호와 앞에서 정직히 행하였으나 산당은 폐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아직도 산당에서 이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더라. 여호사밧이 이스라엘의 왕과 더불어 화평하니라. 여호사밧의 남은 사적과 그가 부린 권세와 그가 어떻게 전쟁하였는지는 다 유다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그가 그의 아버지 아사의 시대에 남아있던 남색하는 자들을 그 땅에서 쫓아내었더라. 그때에 에돔에는 왕이 없고 섭정 왕이 있었더라. 여호사밧이 다시스의 선박을 제조하고 오빌로 금을 구하러 보내려 하였더니 그 배가 에시온 게벨에서 파선하였으므로 가지 못하게 되매 아합의 아들 아하시야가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내 종으로 당신의 종과 함께 배에 가게 하라 하나 여호사밧이 허락하지 아니하였더라. 여호사밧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조상 다윗성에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장사되고 그의 아들 여호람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유다의 여호사밧 왕 제17년에 아합의 아들 아하시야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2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리니라. 그가 여호와 앞에서 악을 행하여 그의 아버지의 길과 그의 어머니의 길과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며 바알을 섬겨 그에게 예배하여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기를 그의 아버지의 온갖 행위같이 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말씀을 이제는 보면 이제는 어제 본문에서 이제 아합 왕이 죽게 되고, 이제 여러분 아시다시피 열왕기상은 이스라엘의 왕과 유다의 왕을 끊임없이 교차해서 보여주면서 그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비록 분리됐지만 한 나라였던 그 국가, 분리됐지만 하나님이 약속을 주셨던 동일한 민족과 그 역사가 어떻게 진행되어지는가를 우리가 함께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정확히 보면은 우리가 이 왕들의 여러 모습들을 보는데 이 왕들 중에 완전한 왕이 없어요. 북이스라엘 왕이 됐든 남유다의 왕이 됐든 어쨌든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은 여호사밧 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그가 그래도 복된 사람인 것 같습니다. 43절을 보니까 여호사밧이 그의 아버지 아사의 모든 길로 행하고 돌이키지 않았고 여호와 앞에서 정직하게 행했다. 여러분, 한 인생은 왔다가 가고 또 결국에는 그 다음 세대가 그 바톤을 이어 받아가는 것이 정말 중요한데, 감사하게도 이 여호사밧은 아버지로부터 배운 신앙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습을 그대로 이어가는 굉장히 복된 이 세대 교체가 되었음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되어집니다. 하지만 완전한 건 아니에요. 산당은 폐하지 않았다. 그래서 백성들이 여전히 산당에서 제사드리며 분향하였다. 개인적으로는 하나님 앞에 진실되고 또 거룩하게 살려는 몸부림이 있었지만 또한 한켠에는 그의 발목을 붙잡고 그가 포기하지 못하는 그 죄의 모습 또한 있었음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이 왕의 이스라엘이 처음 왕을 구하게 되었던 그 왕조가 시작되었던 때를 여러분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원래 이스라엘의 유일한 왕이라 선포되었던 분은 오직 하나님이셨어요. 그리고 그 하나님이 왕 되시고 또 그분의 말씀을 대언하던 역할을 선지자들이 담당했던 것이죠. 하지만 마지막 선지자였던 사무엘을 향해 백성들이 무엇을 원하냐면은 왕을 원합니다. 왕. 우리도 왕이 필요하다. 그러자 반박했죠. 사무엘이. 하나님이 왕 되시는데 너희들이 어찌 왕을 구하느냐. 그런데 이 사람들이 왕을 구했던 이유는 하나예요. 다른 나라들에도 다 왕이 있거든. 다른 나라에는 눈에 보이는 왕이 있는데 왜 우리나라만 이렇게 도태돼 있고 왜 우리나라만 이렇게 시대에 뒤처지느냐. 왕을 세워달라. 그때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통해서 왕이 세워진다면 여러 가지 이와 이와 같은 좋지 않은 것들이 있을 것이다 말했지만 이 사람들이 끝까지 고집을 부려서 결과적으로 이 왕의 제도가 이스라엘 국가 가운데도 시작이 된 겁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의지대로 시작된 것이 아니라 누구의 요청대로 된 것인가? 사람의 요청대로 시작된 것이 이 왕의 제도였습니다. 근데 이 열왕기 상하를 보면서까지 우리에게 보여주는 한 가지 메시지가 있다면, 인간 왕은 늘 불안정하다. 인간 왕은 늘 불안정하다. 이 여호사밧 왕이 나쁜 왕이 아닙니다. 절대로. 여호와를 경외했던 왕이고, 여러분 우리가 알다시피 지금 이 말씀을 보면은 25년 동안 왕의 자리에 있었다는 것은 굉장한 일이죠. 그리고 그의 나라가 든든했다는 것을 의미하고, 또 그가 굉장히 왕으로서의 역할을 잘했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사람이 갑자기 잘 나가고 잘 살고 그리고 큰 인생에 어려움이 없으면은 그런 상황이 1, 2년만 지나도 흔들리기 마련일진데, 이 사람은 25년 동안 하나님을 떠나지 않았으니 얼마나 귀한 사람입니까? 잘한 것이 있어요. 그것만 보면은 대단한 왕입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 성경 말씀은 그 사람의 좋았던 점, 그리고 그 사람의 부끄러운 모습을 가감하지 않아요. 있는 모습 그대로를 드러내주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인데, 이 사람에게도 약함이 있었다. 그 아버지가 없애지 않았던 산당, 그도 여전히 없애지 못했다. 왜 그랬을까요? 왜 그랬을까요? 아마도 거의 10중 8구는 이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는 것이 익숙해진 백성들, 또 그들의 어쨌든 그 목소리를 의식을 안 할 수가 없었겠죠. 그 정치인들을 보면은 종교가 없어도 그 종교의 그 성구가 되었던 어떤 법전이 되었던 유명한 거 몇 개 외워놓고 다닙니다. 그래서 뭐 크리스마스 때는 교회에 가서 그런 말하고, 또 석가탄신일에는 또 가서 그 법전에 몇몇 좋은 것들을 읊조리면서 좋은 말을 하죠. 그래야 그 정치 인생이 유지가 되기 때문인 경우들도 있겠죠. 그러니까 이 사람도, 여호사밧 왕도 그것을 의식하는 거예요. 그냥 내가 하나님만 생각하여 없애버리면 그로 인한 반발과 그로 인한 결과가 두렵다 보니까 아마도 없애지 못했을 이유가 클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보여지는 그 여호사밧의 모습입니다. 하지만 그가 잘한 것도 있습니다. 보면은 46절에 보니까 그 아버지 시대에 남아있던 남색하는 자들을 그 땅에서 쫓아내었다. 성경은 동성을 한 번도 옹호하거나 긍휼히 여긴 적이 없습니다. 죄는 죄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절대로 기억해야 되는 것이 뭐냐면은 하나님이 우리의 죄 지으심을 옹호하거나 기뻐하신 적은 없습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 흘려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은혜로 넘어가 주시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정신이 있어요. 알다시피 간음한 여인이 붙잡혀서 죽을 뻔했죠. 예수님께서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유명한 사건, 땅 위에다가 뭔가를 쓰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시죠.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쳐라 했더니 어른으로부터 아이까지 하나둘 떠나가 마지막에 누가 남습니까? 예수님과 그 여인만 남았다. 자, 예수님은 돌로 칠 수 있는 권세가 있다 없다? 있다. 왜? 죄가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죄 없는 자가 돌로 치랬어요. 그건 뭐냐면은 나는 널 돌로 칠 수 있다. <laughs> 이분은 죄가 없거든요. 예수님은 무엇을 선택하십니까? 용서를 선택하시면서, 하지만 뭐라고 말씀하세요? 다시는 이와 같은 죄를 범하지 말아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옹호하신 게 아니에요. 넘어가 주시는 것이죠. 어쨌든 간에 이 남색하는 것, 그 사람들을 미워한다, 그 사람들을 싫어하신다가 아니라 주님은 우리를 용서하시지만 또한 무엇을 말씀하시냐면 그 죄를 떠나라. 왜냐하면 그 죄가 우리의 삶을 망가뜨리는, 또 하나님의 진노를 사게 되어지는 선택이 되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어쨌든 이 여호사밧이 그와 같은 일을 행했어요. 또 그가 행했던 두 번째 일이 뭐냐면은 하나님을 진노케 하는 자와 거래를 끊었다는 것입니다. 자, 47절부터 보면은 그 에돔의 왕은 없고 섭정 왕이 있었다 하면서 다시스 선박 제조하고 금구하러 갔다가 배가 파손했어요. 근데 49절에 보면은 아합의 아들이 있죠. 아하시야. 그는 하나님 앞에 죄를 짓고 하나님 앞에 악을 행하고 하나님을 진노케 하는 아합 다음의 왕입니다. 원래 그와 함께 일을 진행하려고 했던 거예요. 왜냐하면은 이 여호사밧이 아합과 사이가 좋았거든요. 그러니까 그 아들과도 좋은 관계를 유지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어제까지 그 아합 왕에 대해서 함께 나눈 것처럼 하나님을 진노케 하는 자와 붙어 있으면은 좋을 게 없어요. 왜냐하면 그 인생은 꼬이거든요. 이 여호사밧은 그걸 보았습니다. 아합 왕의 최후를 보았어요.
그리고 그 아들을 보았습니다. 그래도 아버지 보고 정신 차리려나 정신을 안 차리는 거예요. 그리고 역시나 함께 진행했던 이 금 사업이 꼬이는 것을 보면서 이 여호사밧도 전쟁을 통해서 그 아합 왕의 최후를 눈앞에서 목도하면서 깨달은 바가 있잖아요. 아, 끝이 안 좋구나. 그러면서 깨달은 것이죠. 아, 이 사람이랑 같이 가면 안 되겠구나. 그래서 그 거래를 끊고 함께 하지 않는 선택을 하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복받을 사람들과 가까이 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람은 영향을 받아요. 조심해야 돼요. 내가 영향을 줄 것 같지만 우리는 보통 죄의 영향을 더 많이 받습니다. 선의 영향보다도 악의 영향을 받기 쉬운 것이 우리의 본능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가장 복된 내가 가까이 해야 할 분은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분은 복덩어리예요. 그분은 가까이 할수록 복이 그냥 흘러 들어와요. 믿음의 사람들을 가까이 하세요. 그들에게서 좋은 영향을 받아 충분히 단단해지십시오. 그리고 세상에 나가는 겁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보내실 때 먼저 그들에게 예루살렘에 머물러 예수님이 약속하신 성령을 받기까지 기다리라고 하셨어요. 왜냐하면 마치 양을 늑대 무리에 보낸 것 같이 이 세상은 만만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주님 안에서 충만함 가운데 나아갈 때 너희는 세상을 이길 수 있을 것이다 말씀하셨죠. 우리가 새벽에 나오는 이유가 여기에 있죠. 오늘도 우리는 하루를 삽니다. 여러 만남들과 또 여러 갈등들을 직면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주님이 주시는 능력에 의지하며 나아갈 때 우리는 세상에 휘말리거나 세상에 패배하는 자가 아니라 승리하는 인생이 되어질 줄 믿습니다. 하지만 그 힘에 우리가 힘입지 않으면은 결국에는 휘말리거나, 따라서 우리가 취할 수 있는 길은 무엇이다? 떠나는 것이다. 피하는 것이다. 이것이 지혜입니다. 지혜. 여러분, 감당 못할 시험에 스스로를 던지지 마세요. 요셉의 지혜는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할 때 믿음으로 기도하며 그 자리를 지키는 것이 아니라 그 자리를 피하는 것입니다. 술자리가 약한 사람들이 있어요. 술 친구들을 피하세요. 근데 술에 강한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면 술자리를 마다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 자리에서 그 사람들과 함께 자리를 지키며 선한 영향을 끼치십시오. 하지만 이길 자신 없으면 끊으셔야 됩니다. 만약에 내가 일의 바쁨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찾는 시간을 타협하지 않을 수 있다면 열심히 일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은 승리하실 것입니다. 하지만 내가 일에 중독 있어서 내가 어떤 일을 할 때 계속해서 그 일에 빠지는 모습이 보여진다면 더 깊이 들어가기 전에 빨리 돌이켜야 됩니다. 내가 다른 일을 찾든지 간에, 혹은 내가 스스로 그 일 앞에 나의 마음을 정하든 간에, 아니면 차라리 아예 다른 직종의 일을 찾든지 간에, 어쨌든 간에 나의 영혼을 버리거나 나의 영혼을 타협하는 것과는 나 스스로를 분명하게 거리를 둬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것이 친구가 되었던 관계가 되었던 말입니다. 어쨌든 여호사밧의 지혜는 아하시야와 거리를 둠으로써 그의 영혼을 지킨 데 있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의 인생을 지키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좋은 선택을 해야 되고 좋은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이죠. 이 여호사밧 왕이 아하시야를 멀리했던 이유는 51절부터 53절에 그대로 나와 있습니다. 아하시야는 아버지 아합을 보고 정신을 못 차렸어요. 동일하게 하나님의 진노를 사는 그 길을 걸어가게 됩니다. 아버지 어머니가 우상 숭배하고 하나님 떠났다가 그로 인하여 가뭄도 경험하고 그로 인하여 최후가 비참했고 그것을 통하여서 많은 사람들에게 정말 경계의 교훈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자식이 그걸 가장 가까이에서 보았음에도 여전히 깨닫지 못했다. 여러분, 이걸 통해서 한 가지 기억할 수 있는 것이 뭐냐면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다는 것이에요. 아시다시피 이스라엘이 처음 출애굽을 할 때 왜 하나님이 10가지 재앙을 보내셨을까요? 이유는 하나였죠. 하나님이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고 또 그로 인하여 바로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아홉 번째, 10번째 재앙까지 그 모든 것이 자신이 섬기고 믿고 있는 신들보다 훨씬 우월한 그 위에 있는 신의 그 일하심이었음을 바로 빼고 다 알았어요. 애굽 사람들도 제발 좀 고집 좀 부리지 말라고. 나중에는 신하들조차도 왕에게 고하죠. 그런데 바로는 깨닫지 못했다. 오히려 나중에 결국 참지 못하고 장자 죽는 걸 보고선 가라 했음에도 나중에 또 울분이 차올라서 따라갔다가 결국 홍해에서 망하게 되어지는 사건을 우리가 알게 되어지죠.
가룟 유다 역시도 예수님의 경고 앞에서도 끝까지 마음을 완악하게 하여 결국 스스로의 인생을 끊어버리고, 사울 왕 같은 경우도 하나님이 그렇게 경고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끝끝내 자기의 고집 부리다가 멸망하게 되어지고, 여러분, 이것이 누구의 이야기일까요? 모든 사람들의 이야기다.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으며 의인은 없나니 한 사람도 없다라는 것이 성경의 증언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알아도 반항하고 알아도 고집을 부리는 다 양과 같아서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이것이 성경이 보여주는 우리의 실체죠. 어찌 보면 그것이 아하시야의 모습이었던 것 같아요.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듣지 못하며 충분히 알아듣게 설명해 주어도 깨닫지 못하는. 여러분, 그것이 바로 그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이후에 승천하셨을 때 저 두 제자가 길을 걸어가고 있었죠. 엠마오로 가는데 예수님이 따라 붙어요. 그래서 무슨 일이 있었냐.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이런저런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꾸짖으시며 또 그들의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처음부터 끝까지 어떻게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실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하시죠. 그리고 그들의 마음을 여셨대요. 그러자 그들이 깨닫고 아, 이분이 주님이시구나 하고 딱 보았을 때 그때 주님이 홀연히 사라지신 것을 보았다고 하죠. 그러니까 그들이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비로소 깨달았던 것은 결정적으로 예수님의 설명도 있지만 그 전에 무엇이 있었다? 그들의 마음을 열어주셨다. 그들로 하여금 깨닫게 하셨다. 성령이 아니고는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을 수도 없고 받아들일 수도 없음을 우리는 알고 있죠. 맞아요. 여호사밧이 아버지의 뒤를 이어 믿음의 길을 붙잡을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은혜였고, 아하시야가 부모가 하나님 떠났다가 망한 것을 보았음에도 끝끝내 하나님을 찾지 않고 고집부리는 것도 무엇의 결과였다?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지 않은 모든 사람들에게서 나타나는 공통적인 특징이었다. 여러분, 우리가 새벽 기도에 나와야 된다는 것을 우리만 압니까? 하루의 시작을 주님과의 교제로 시작해야 된다는 것을 이 세상에 모르는 사람이 한 사람이라도 있겠습니까? 적어도 교회를 다니는데 말입니다. 모두가 압니다. 하지만 그 마음을 품게 하시고 그 자리를 사모하게 하시고 그 자리를 지키게 하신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임을 믿습니다.
여러분, 저는 그래서 아하시야 왕을 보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나의 삶에서 또 우리의 인생에서 끊어질 때 나는 이 길을 가겠구나. 저는 너무나 절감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왜냐하면 나의 본질을 알기 때문에. 우리 얼마나 고집세요. 우리 얼마나 죄인들이에요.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붙잡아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이 아침도 주님의 전을 사모하며 나오게 된 줄 믿습니다. 여러분, 주님께 소망을 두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인생은 주님께 있고 앞으로 나아갈 길도 우리 주님 안에 있음을 기억하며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 주님의 은혜 가운데 새 힘을 얻어 승리하는 오늘 귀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